오늘 비가 내리면서 더위가 다소 주춤했습니다. 주말 동안에는 서울 29도까지 오르는 등 다시 늦더위가 고개를 들겠는데요. 대기가 불안정해지면서 내일 오후 전남 동부와 경상 내륙에 소나기가 지나겠고 영동과 경북 동해안은 오후 한때 5에서 40mm가량의 비가 오겠습니다. 지금 레이더 영상 보시면 강원 일부에 비가 계속되고 있는데요. 이 지역에 내리는 비는 오늘 밤까지 오다 그치다를 반복하겠습니다. 내일도 계속해서 고기압의 가장자리에서 구름이 다소 많겠습니다. 아침까지는 서해안과 일부 내륙에 안개가 짙게 끼겠는데요. 낮 동안에도 연무나 박무로 남을 가능성이 있어 조심 운전하셔야겠습니다. 내일 아침 기온 서울, 대구 20도로 예상되고 낮 기온 서울 29도, 대전, 전주 28도, 대구, 부산도 28도로 오늘과 비슷하겠습니다. 비가 예보된 강릉은 24도에 머무르겠습니다. 모레 영동과 경북 동해안에 오후 한때 비가 올 것으로 보입니다. 한낮에는 서울과 전주, 광주 29도, 대구 27도까지 올라가겠습니다. 내일도 동해 먼바다를 중심으로 최고 4m의 매우 높은 물결이 예상돼 현재 풍랑주의보가 발효 중입니다. 또 서해상과 동해상에서는 짙게 끼는 안개를, 동해안에서는 너울성 파도를 유의하셔야겠습니다. 곧 추석 연휴가 시작되겠는데요. 대체로 맑거나 구름만 끼는 무난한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다만 수요일과 목요일 사이 남해안과 제주도에 비가 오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